자, 오늘은 제시카의 스토리 이벤트라고 해야 되나? 옛집을 뛰어넘어 공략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거를 왜 하느냐? 바로 여기에 있는 모든 보상들을 다 먹기 위함인데, 솔직히 말해서 다른 건 다 쉽습니다. 근데 이 엔딩 일곱 개 해제, 이게 조금 지옥이거든요. 그래서 엔딩 일곱 개를 어떻게 해체를 하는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공략에 들어가기 전에 해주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옛집을 뛰어넘어 이거를 획득하셔야 되는데, 학업 완료 시 총평가 레벨이 C랭크 이상이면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그냥 일 회차에 마구잡이로 도전해도 무조건 얻으실 수 있는 엔딩입니다. 이거를 얻으면 모든 재능에 플러스 오십 점이 추가가 되는 특징을 획득하기 때문에 반드시 획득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획득하셔야 되는 거는 재수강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학업 완료 시 총평가 이 레벨을 달성하시면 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마도학 수업만 주구장창 하루 종일 그냥 마도학 수업만 계속 돌리고 중간시험이랑 기말시험 전부 다 오답으로 표기하면은 이 레벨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재수강 엔딩을 획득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휴식을 취할 때 휴식 효율이 이십 퍼센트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획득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두 가지를 획득하셨으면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할리우드의 보물이라는 엔딩을 보셔야 되는데, 이거의 조건은 스페셜 여주인공 야누스 책 속의 사람이라는 특징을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 B랭크 이상을 맞아야 됩니다. 스페셜 여주인공이 뭐냐면은 블로니 오 단계 클리어, 야누스는 호로피디아 오 단계 클리어, 책 속의 사람은 도서관 사 단계 클리어입니다. 이거를 하기 전에 사전 준비 작업이 필요해요. 일단 마틸다를 오픈하셔야 되는데 소네트 끝까지 완료하시면은 마틸다가 열리게 되고요. 이거는 사물인지 오 레벨 정도면은 가능할 거예요. 자, 이렇게 마틸다가 오픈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마틸다 끝까지 완료해 주세요. 그러면은 도서관이 열리게 됩니다. 마도술 한정 오 레벨 정도면은 가능하고요. 교과 과정에서 마도술을 하는 거는 비효율이니까 외출 교실에서 마도술 레벨 파밍하시면 됩니다. 버틴도 끝까지 완료해 주세요. 그러면은 열쇠 보유자라는 특징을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를 획득한 상태로 식당에 가면은 호로피디아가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인물들이 열리게 되는 거죠. 호로피디아 만나는 거는 매 회차마다 식당에 가야만 호로피디아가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차 진행할 때마다 제일 첫 번째로 해주셔야 되는 거는 식당 가서 호로피디아 만나는 겁니다.
자, 이제 사전 준비는 끝났습니다. 할리우드의 보물이라는 엔딩을 획득하러 갈 건데, 자, 처음에 해야 되는 거 외출 식당 가세요. 호로피디아 만나서 호로피디아 외출 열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호로피디아는 야간 휴식 때밖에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야간 휴식 시간이 될 때마다 호로피디아를 다섯 번 만나서 끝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야노스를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호로피디아 만나는 거는 기본이고요. 이제 빌드 들어갑니다. 사회행동 이 레벨 달성 후에 블로니 사 회까지 진행을 해주세요. 블로니는 도덕적 관념이랑 사교행동을 주기 때문에 블로니 사 회까지 진행해 주신 다음에 투스페어리 이 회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신체적 소양이랑 도덕적 관념을 주기 때문에 이 레벨까지 진행하시고 신체적 소양 사 레벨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투스페어리 끝까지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신기한 기소성이라는 거를 획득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도서관 스토리 진행하는데 필요해요. 자, 이제 신기한 기소성 얻었으니까 도서관 끝까지 진행해야겠죠. 도서관을 끝까지 진행하시면은 책 속의 사람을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블로니를 끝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스페셜 여주인공을 획득을 해서 야누스, 책 속의 사람, 스페셜 여주인공 전부 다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남은 행동 횟수 같은 경우에는 재능 최대한 많이 주는 교과과정으로 진행을 해주시고 이렇게 다 진행을 하시면 할리우드의 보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조금 복잡한데 새로운 음식의 맛, 미스 미저리, 평화주의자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클리어 할 겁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 자, 외출 식당 한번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바로 호로피디아 열리게 되고 마틸다 사 회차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네 번 도전하는 게 아니라 깜빡이 네 개 들어올 때까지 도전하는 겁니다. 첫 번째에서 주사위 삑사리가 많이 나게 되는데 많이 나게 되더라도 이게 교과 과정에서 마술을 수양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주기 때문에 될 때까지 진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소네트 사 회차까지 진행을 하시고 사물인지 오 레벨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사물인지 오 레벨까지 올리셨으면은 소네트 오 회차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신의 시인이라는 걸 획득할 수가 있고요. 획득하셨으면 마틸다 오 회차까지 진행해주세요. 그러면은 교육적 오 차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사위가 삑사리가 나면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이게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마도술 한정 사 레벨에서 오 레벨까지 찍은 후에 마틸다 오 회차 도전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 행동 횟수가 조금 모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물인지 교육과정 밟을 때 실패 안하고 무난하게 가셨으면은 교실 일 회, 도서관 일 회 돌리시고 마틸다 오 회차 도전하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교육적 오 차 얻었죠. 식당 사 회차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맛있는 스프 획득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신의 시인, 교육적 오 차, 맛있는 스프 전부 다 획득을 했죠. A랭크 이상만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남은 행동 횟수 같은 경우에는 교육과정에 올인을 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도 A랭크가 안 뜬다? 그러면은 교육과정 진행하시는데 막 칠십 퍼센트 억까당하고 팔십 퍼센트 억까당한 거라서 그대로 초기화 돌리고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졸업 앨범 세 개 한 번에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셨으면은 졸업기념 앨범에 여섯 개가 등록이 되고 남은 한 개는 크리터의 친구라는 것을 진행할 겁니다. 이 색 악마예요. 명예수상자 깨무는 의자를 보유하고 B랭크 이상을 받으셔야 되는데 이거 빌드 깎는 게 진짜 지옥이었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외출 식당 일 회 돌리고 외출 교실 일 회 돌려요. 그리고 마틸다 사 회차 진행될 때까지 달리시고 소네트 일 회 진행하신 다음에 교실 육 회차까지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후에 교과과정에서 사물인지 삼 렙까지 달리세요. 사물인지 삼 렙이 됐으면은 소네트 사 회차까지 진행을 하시고 사물인지 오 레벨까지 달려주시면 됩니다. 사물인지 오 레벨 되셨으면은 소네트 오 회차 클리어 하셔서 신의 시인 획득해 주시고 마틸다 오 회차 도전하셔서 교육적 오 차 획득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외출 교무실 삼 회차까지 진행을 해주세요. 이 회차에 주사위가 삑사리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지만 처음부터 다시 진행하셔야 되고요. 교무실 삼 회차까지 진행하셨으면은 버섯구름 배지라는 걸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다음에 외출 구금실 가세요. 그래서 사 회차까지 진행을 하시고 내 친구 앤디를 획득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교실 칠 회차까지 진행해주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얻은 버섯구름 배지로 깨무는 의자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식당 육 회차까지 진행하시면은 우리가 얻었던 내 친구 앤디로 명예수상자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남은 행동 횟수 같은 경우에는 교육과정으로 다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명예수상자랑 깨무는 의자 보유하고 B랭크 이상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리터의 친구 클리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모든 미션 전부 다 깨실 수가 있고요. 남은 두 개는 어떡하냐고요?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여기까지 빌드 깎는데 한 백 번인가 백오십 번 도전한 것 같거든요. 그 두 개는 정말 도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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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을 자신이 없어서 그냥 엔딩 일곱 개 해제하는 걸로 여러분들 모든 보상 받은 걸로 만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